그러더라. 쪼랭이 떡인가? 아닌데.
밀떡.
밀떡인데 이름 따로 있는데.
숟가락떡.
아.
아닌겨. 옮겨.
뭐 얇은 떡인데 그 이름 따로 있는데. 아니, 야끼만두도 넣어준다고?
머리.
프리미엄 떡볶이에 반주.
우와.
프리미엄 또 빡빡 뭐야 여기?
진짜?
야, 이거 먹고 와.
시야 야옹이 씨.
와, 어디요?
하늘 너무 예쁘다.
와. 왜 이래?
연기 너무 가득 쳤는데 예쁘네.
아니.
뽀글뽀글 떡볶이.
하지 오지 마.
아, 너무 맛있겠다.
뽀글
와, 미치겠다, 진짜. 대박이다.
뽀글뽀글 떡볶이에 만두 이렇게, 이렇게 살짝 덜었으면 좋겠는데.
너무 먹고 싶어요.
계란 들어있잖아.
네.
근데 이거 양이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아니, 이 프리미엄 떡볶이 안에 만두가 들어있거든요.
어? 아, 진짜요?
야끼만두. 그 야끼만두 잠깐 덜어서 보여줘.
우와. 보이시나요?
네.
여기요.
야끼만두.
여기는 계란 들었어요.
계란. 잘한대.
너무 맛있겠다. 된다.
어, 쫄면 동영상 찍을 건데. 그만 가고. 제제서 들어도 돼. 쫄면. 난 계란 먹어야지.
쫄면.
아, 진짜 맛있겠다.
계란.
안 지우지.